다녀오겠습니다. 아, 아, 진짜 더 나은 내가 되어서, 더 멋진 내가 되어서 돌아올 테니까 돌아오는 날에 환하게 웃으면서 우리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이렇게 만나자. 하, 다녀오겠습니다. 필승! 갈게요. 마음은 후련하다. 울지 마. 울지 마요. <laughs> 아, 이게 진짜 이상하네. 다녀오겠습니다. 소식을 계속 전해줄게요. 일 층 안녕, 이 층 안녕, 비욘드 라이브 안녕, 어딘가에 있을 마이데이 다 안녕, 금방 올게. 나 진짜 또 정말 <laughs> 울지 마. 갔다 올게요. 잘 다녀오겠습니다. 아, 다시 해야겠다. 다시 할게요. 마지막, 진짜 마지막.
안녕. 조심해서 돌아가요. 조심해서 돌아가요. 이 층도 일 층도 안녕.